제가 싱가포르 갔다 오니 원래 냉장고를 비워놓고 갔지만 더 뭐가 없습니다. 텅텅텅텅 비었죠. 깻잎이 있고요. 맛살 있고요. 아, 당근 있습니다. 당근. 김밥 싸다 남은 단무지 있고요. 아, 버섯은 있습니다. 버섯. 그냥 있는 대로 가지고 김밥을 만들어야 되겠어요. 자, 계란말이나 김밥 재료에 붙일 지단은 계란을 4개씩 하시면 돼요. 4개에. 그리고 버섯하고 당근 있지요. 당근을 먼저 볶습니다. 당근에다가도 이렇게 소금간만 살짝 하시고요. 당근이 반 정도 볶아졌을 때 버섯을 넣고 같이 볶아버리세요. 굳이 시간 버리면서 따로따로 따로따로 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냥 웬만해서 그냥 다 볶아버립니다. 밥 양념할 때 참기름 좀 많이 넣어요. 저는. 소금, 깨소금. 깨소금을 넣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소금이 한 군데 뭉쳐지지 않게 잘 양념이 돼 있는지 알려면 깨소금이 있어야 안다 그랬잖아요. 깨소금이 있어야. 골고루 섞여 있으면 소금도 골고루 섞인 거다. 깨소금이 거의 뭉친 데 없이 거의 보이지 않게 스며들었잖아요. 맛살이 아니고 저희 집에 크래미가 있었죠? 크래미가 왜 있었을까요? 왜냐면 술안주. 크래미는 술안주로 있습니다. 크래미는 반으로 자르기 위해선 가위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깻잎이 있었죠? 저희 집에 깻잎이 꼬다리 있는 데 있잖아요. 이거를 좀 많이 잘라내요. 여기가 뭐가 많이 붙어있는 것들이 있어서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많이 잘라내고요. 깻잎을 이렇게 다 돌돌 말아요. 얘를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버려요. 저는 고기 싸먹을 때도 이렇게 잘게 썰어요. 지난번에 남은 재료를 계속 김밥을 쌌었는데 김밥 김이 2장밖에 안 남았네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있는 줄 하려고 그 정도 했더니 일단 이거 두 줄 먼저 싸고요. 그거를 안 보여드리고 뭘 했지 지금? 자, 김밥 쌀 때 김 말고 말 수 있는 재료가 또 뭐 있을까요? 라이스 페이퍼가 항상 있습니다. 이걸 쌀 때는 물에 담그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냥 싸셔야 되고요. 똑같이 넣으시면 돼요. 그 대신에 조금 자르고 똑같이 말아주시면 돼요. 그 대신에 얘는 김밥 말듯이 꽉꽉 마시면 안 돼요. 모양 잡아주면서 마시면 되고요. 여기 끝에만 이렇게 물을 묻혀서 물 묻힌 데가 밑으로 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그냥 먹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잘라도 돼요. 이렇게 김밥처럼 이렇게 됩니다.